안녕하세요. 박셀바이오에 대한 영상 요청이 많아서 이번 연도 마지막 영상을 박셀바이오로 선정을 했습니다. 박셀바이오가 마지막까지 이연상을 치면서 역사적 최고가 엄청난 시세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자, 박셀바이오를 지켜봐왔던 유튜버로서의 총평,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이연상을 친 박셀바이오를 본 저의 마음은 과연 어떨까요? 가슴이 웅장해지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분들은 주주시겠고 아닌 분은 접니다. 박셀바이오는 이번 연도에 뼈아픈 실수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저의 실력이 부족했구나, 열심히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게 한 종목입니다. 자, 그에 대한 얘기들을 어, 전체적으로 한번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박셀바이오는 제가 시월 이십구일부터 계속해서 추적하던 종목입니다. 자, 주식시장 기간별로 대세 상승을 가져왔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에이치엘비였죠. 에이치엘비도 이만 원에서 거의 이십만 원까지 찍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신풍제약이 있었는데 신풍제약도 거의 이제 팔천오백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가 만 원, 이만 원대에서 지금 십칠만 원대까지 올라간 건데요. 제가 신풍제약을 놓친 것은 그렇게 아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잘 몰랐기 때문에. 하지만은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에이치엘비를 전문으로 다루는 유튜버잖아요. 에이치엘비가 무슨 회사냐? 항암제 개발 회사죠. 박셀바이오도 항암제를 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의 재료를 제가 알게 되었을 때는 이 재료가 어떤지를 그래도 조금은 더 알 수 있겠죠. 박셀바이오가 제 눈에 띄게 된 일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시월 이십구일 목요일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처음에 장대양봉 나왔을 때는 한 번은 눈에 띄었죠. 하지만은 잘 모르고 있었는데, 자, 이때쯤에부터 에이치엘비 종토방에 박셀바이오가 엄청나게 광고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관심이 생겨서 유튜브로 아이알도 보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를 살펴보게 됐는데, 제가 목요일 저녁에 그것을 알게 됐죠. 완전관해 사례랑 중앙생존값이 뭐 사십 개월 넘어갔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리포트를 썼었던 오병용 애널리스트의 그런 리포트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거의 일 년 넘게 에이치엘비 항암제 회사를 공부했던 저로서는 이 재료의 크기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일 차 상승이 일어났고, 그러면 사람들의 눈에 이제 띄게 되죠. 보통은 일 차 상승만으로 끝나는 경우가 없죠. 뭐 이 차, 삼 차, 뭐 엘리어트 파동 이런 것들 생각한다면은 일 차 상승만으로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일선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고, 제가 이날 발견하고 나서 조급함에 밤에 잠을 못 잤습니다. 계속 일어났다 앉았다 하면서 이거는 인생 몰빵 자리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다라는 것을 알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이젠 변명의 여지가 없는 게, 사실 기회가 한 번 더 있었는데 그것도 놓쳤습니다. 자, 그게 언제였냐면은, 자, 그거는 여기였습니다. 칠만 원, 십일월 십삼일 요 금요일이죠. 자, 이거는 뒤에서 좀 더 얘기를 하고, 이게 지금 배당락 때문에 가격이 다른데 제 기억으로 이 당시 이게 제가 사만 원대 잡으려고 노력했던 게 기억나는데 지금 가격이 수정주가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박셀바이오가 무상증자로 인해서 가격이 제가 이전에 봤던 거랑 달라서 제가 수정되기 전에 주가로 가졌습니다. 자, 이 당시에 주가가 여기 지금 이만 원이죠. 그리고 사만 육천 원 이렇게 적혀있는데 박셀바이오를 알게 됐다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제가 에이치엘비가 시가총액이 오조인데 박셀바이오의 재료만 생각한다면은 시가총액 일조도 기본으로 찍는다. 그러니까 적어도 일조까지는 찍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시가총액이 제 기억으로 이천억에서 사천억 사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최소 세 배에서 네 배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시가총액 조 단위는 기본적으로 찍을 수 있는 역사적인 역대급 재료였습니다. 자, 맨날 항암제 임상시험 논문 보고 하니까 그 정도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일반인 입장에서도 간암이 치료가 엄청 어려운데 완전관해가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것은 놀라울 만하죠. 자, 근데 이제 딱 한 가지 걸리던 게 있었는데 바로 제가 논문을 찾아봤는데 논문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논문만 찾았다면은 가격 상관하지 않고 아마 풀베팅을 했을 것 같은데, 자, 제가 논문을 하나 못 찾은 게 주식시장에 워낙 찌라시가 많으니까 이거는 공부를 많이 해서 오히려 해가 된 거죠. 바이오는 워낙에 찌라시가 많으니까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으면은 고점에서 엄청나게 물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데이터도 굉장히 말이 안 될 정도로 획기적인 결과들이기 때문에 눈으로 봐야지만 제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논문만 있었다면은 제가 확실하게 베팅을 가격 상관 안 하고 상한가에도 매수를 할 의향이 있었는데 제가 논문을 찾지 못했던 것이 어떤 심리로 이어졌느냐, 저는 이제 크게 베팅을 할 생각이었는데 논문을 못 찾으니까 그래도 너무 위에서 사기에는 좀 불안하다. 최대한 밑에서 싸게, 그러니까 안전마진, 최대한 저점에서 잘 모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날 갭이 떠버렸죠. 육 퍼센트가 떴습니다. 거의 칠 퍼센트가 떴는데 제가 단타 치는 금액이었으면은 시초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금액이 크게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게 심리적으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내려오면은 내가 사겠다라고 기다리던 것이 간발의 차이로 못 잡고서 이게 상한가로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영 놓아주게 돼버렸죠. 자, 여기서도 제가 그 희망을 놓치지 않고 요 사만 원대 여기가 지지와 저항 자리가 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면은 내가 사만 원에는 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급등주는 사만 원을 절대 터치를 안 하고서 이렇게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 사만 원대에서 이 부분은 이제 욕심을 막 그렇게 부린 건 아닌데 이 사만 원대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팔만 원 가는 것을 보고 놓치게 되었습니다. 자, 이때도 제가 희망을 또 놓치진 않고 또 조정을 받으면은 제가 매수를 할 그런 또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기다리던 기회가 오긴 왔죠. 그래서 이제 기다리니까 역시 내려오긴 했습니다. 자, 내렸는데 제가 이날 이 칠만 원대에서 매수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은 이 정도 떨어지고 가진 않고 조금 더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다렸습니다. 자, 하루 기다리고 기다리니까 이제 좀 내려왔죠. 그래서 이날도 육만 원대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에도 조금 더 여기 이십일선 정도까지만 이렇게 내려올 때쯤 뭐 더 빠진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조금 더 내려오면은 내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날 갑자기, 이날이 금요일이었죠. 갑자기 공시가 나오더라고요. 사업보고서였나? 그런데 이제 거기 공시에는 우리가 리포트에서 봤던 그런 내용들도 이제 언급이 되고, 이때 시간에 공시가 사업보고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고서 시간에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그 보고서를 읽지도 않았습니다. 대충 훑어봤는데 그 리포트에 나왔었던 내용들이랑 그동안 임상시험 관련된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때도 제가 놓쳤습니다. 이렇게 가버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놓친 이유가 그 너무 싸게 잡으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재료가 엄청나게 좋은데 조금이라도 왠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잡아보려다가 여기서 여기서 놓쳤습니다. 제가 두 번 놓쳤는데 제가 처음 놓친 것은 뭐 그렇다 할 수 있겠지만 두 번 놓쳤던 것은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이 반복되면 실력이죠. 그래서 이거는 내 실력이 모자른 거다라고 인정을 하고 좀 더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고요. 여기 이제 십만 원 가고 나서부터는 아예 그냥 박셀바이오를 사야겠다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여기서 뭐 이십만 원을 가든 그건 이제 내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이게 여기서 이제 막 횡보하고 하다가 뭐 육만 원, 칠만 원대에 오면은 뭐 다시 좀 매수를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은 여기서 뭐 급등을 하든 뭘 하든 이제 내 손을 떠났다. 이제 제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냥 지켜만 봤습니다. 근데 역시 엄청나게 가긴 가더라고요. 여기서 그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은 십만 원대에서 지금 십육만 원대까지 올라갔죠. 사실은 저는 요 부분에서는 전혀 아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나의 이제 매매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여기는 모르겠고, 제가 아쉬운 부분은 요 자리들, 여기서 하루만 더 보고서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수하려고 했던 점, 여기서 시초가에 뜨는데도 잡지 못했던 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뼈아픈데요. 자, 그리고 이거 상승하는 중에서도 구독자님들이 박셀바이오를 영상으로 다뤄달라고 하셔서 제가 중간중간 박셀바이오 영상을 다룬 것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들은 다 다뤘는데요. 원래 제 생각은 박셀바이오를 구독자님들에게 최대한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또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서 모두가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고점이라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재료를 생각하면은 시가총액 일조는 찍을 수 있다, 그런 확신도 드리고 그 여러 가지 생각이 계획이 있었는데 제가 놓치고 훨훨 날아가니까 이거를 본격적으로 다룰 그럴 마음이 좀 들지가 않더라고요. 솔직하게 말하면은 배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뤘으면은 제 구독자님들도 물론 이제 박셀바이오를 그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근데 조금 더 이제 확신을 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자, 이 부분을 제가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그 저 혼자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제 단톡방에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포함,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의 도움을 전부 다 받아서 또 다음에 제이의 뭐 에이치엘비, 박셀바이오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안테나를 곤두세우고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게 좀 더 이제 양질의 그런 영상들을 제공해 드리려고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을 정리하면서 먼저 박셀바이오 주주님들에게 진심으로 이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뼈아픈 실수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요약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역대급 재료라면은 갭이 떠도 일단 질러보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 몇천 원은 큰 차이가 아닙니다. 왜냐? 반토막이 나와서 손절을 친다 하더라도 두 배, 세 배 가면은 손익비가 우수하죠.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욕심을 부리지 말자. 자, 욕심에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생 몰빵자리라고 생각해서 내 분수에 맞지 않는 큰 금액으로 들어가려고 했었던 점. 그리고 거기서 파생되는 부담감으로 제때 매수를 못하게 됐다는 것이죠. 제가 단타 물량이었으면은 갭도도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려는 욕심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비중에 대한 욕심을 부리지 말자였던 거고, 두 번째는 가격에 대한 욕심을 부리지 말자. 너무 싸게 잡으려다가 정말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된다. 자신의 분수에 맞는 투자를 하고 정말 재료가 좋다면은 뭐 일, 이 퍼센트 몇천 원 차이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다. 너무 싸게 잡으려고 욕심 부리지 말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욕심, 부러워하고 배 아파하지 말자. 부럽고 배 아픈 이유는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었는데 내 거라고, 내 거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배가 아픈 거거든요. 마음을 비워야 성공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감사하자. 그리고 기회는 한 번만 있는 게 아니라 다음에도 또 그 다음에도 있으니까 그때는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기르자. 나의 실력이 모자라서 못 잡았던 거고, 특히 저의 경우에는 이때 못 잡아서 또 이때 한 번 더 기회가 있었지만은 이때도 못 잡았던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실력의 문제다. 자, 그래서 주식은 한번 불 붙으면은 그냥 간다는 것도 알았는데, 자, 이때 제가 논문을 못 찾았다는 것이, 리포트만 보고서 매수하기에는 금액이 컸기 때문에 좀 더 낮은 가격에 사서 리스크를 대비하자는 생각에 놓쳤던 것. 그러니까 주식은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안고 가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확실하게 다지고 확인하고 살려다 보니까 놓치게 됐다는 점, 그런 것도 또 참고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제가 지켜봐왔던 총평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요 이후에 십만 원대에서 이게 쭉 계속 올라간 거는 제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다뤘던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것은 그 본인 스스로가 잘한 것이지 저에게 따로 뭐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다뤘던 종목이 급등했다고 해서 제가 따로 뭐 맞췄다라고 영상을 찍지 않는 이유도 이러한 이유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은 같이 공부하는 영상이지 뭐 종목 추천, 리딩하는 그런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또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제가 다뤘던 종목이 그 올라가게 되면은 오히려 아예 언급은 안 하려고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감사하다고 인사를 주시면은 그냥 댓글로만 저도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은 투자하신 매수 버튼을 누르신 그 구독자님들이 잘하신 거지 제가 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뭐 굳이 감사하다 인사를 하실 필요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마지막인데 한 해 동안 고생 정말 많으셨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